온 애굽 땅에 일곱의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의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를 정하셨음이라. 하나님 속히 행하시리니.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해 주면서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속히 행한다. 속히 행하는 이유가 뭐냐면 꿈을 두 번 겹쳐서 꾸지 않느냐. 그러면서 꿈을 쭉 해석을 해주면서 7년 풍년과 7년 흉년을 이야기해 줍니다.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고 일곱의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초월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요셉이 2년 동안 감옥에 독방에 박혀 있었어요. 독방에 갇혀서 2년 만에 밖으로 나왔어요. 2년 만에 밖으로 나왔는데 바로 왕 앞에 섰어요. 왕 앞에 서자마자 왕이 자기가 꾼 꿈 이야기를 하면서 꿈을 해석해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셉이 꿈을 해석해 줍니다. 여러분, 감옥에 있을지라도, 감옥에서 2년 만에 나왔을지라도 녹슬지 않는 자기 재능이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재능을 여러분들이 발부를 하고요. 그리고 재능을 언제 어디서나 발휘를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해 줄 뿐만 아니라 요셉은 제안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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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 됩니다. 정책 제안을 바로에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책 제안을 할 뿐만 아니라 그 제안을 넘어서 이 제안이 나에게 다시 돌아올 때 내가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까지 생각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기회는 온다. 완벽할 필요는 없다. 해석을 해주어라. 해석을 해줄 뿐만 아니라 제안을 하라. 제안을 할 뿐만 아니라 이 제안에 대해서 반응이 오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이 일을 누가 해야 되겠습니까? 그랬을 때 내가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겠습니다. 또는 너가 하라 그랬을 때 자기가 맡아서 감당할 수 있는지 사전에 생각을 하고 제안을 하고 해석을 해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2년 동안 깜빵에 있었지만은 기회가 왔고요. 기회가 왔을 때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물론 요셉은 완벽하게 해석을 해줬어요. 그러나 우리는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완벽하지 않을지라도 해석을 해줘야 합니다. 해석을 해줄 뿐만 아니라 완벽하지 않을지라도 제안을 해야 돼요. 이렇습니다. 이러니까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제안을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제안을 해주고 대부분 끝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해석을 못해요. 근데 일부는 해석해 줄 줄 알아요.
근데 거기서 극소수는 해석을 해주고 제안까지 합니다. 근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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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사람, 한두 사람은 제안을 해주고 그 제안을 자기가 충분히 감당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자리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 몰라요. 여러분, 왕이라고 다 아는 건 아니에요. 위에 있다고 다 아는 건 아니에요. 위에 있다고, 그렇죠? 나보다 더 오래 살았다고, 나보다 더 높은 위치에서 더 많은 권세와 능력과 또 부를 가졌을지라도 어떤 거에 대해서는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떤 거에 대해서 모른단 말이에요. 그럴 때 자신 있게 해석을 해줄 수 있는, 사실은 이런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건 이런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해줄 때 여러분이 100% 자신을 가지고 이야기해 줄 수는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이 완벽하지 않을지라도 해석을 해주는 이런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고요. 제안까지 넘어가는 것은 어려워요. 제안까지 넘어가려면 생각이 더 깊어져야 돼요. 여러분, 해석을 해주는 것을 넘어서 이 아이는 이렇습니다라고 해석을 해주고, 이 아이 이 행동은 이런 겁니다라고 해석을 해주고, 앞으로는 이렇게 될 것입니다 해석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제안을 해주고, 제안에 대해서 어떤 반응이 올 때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내가 해드리겠습니다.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제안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우리가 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평생에 걸쳐서 이런 기회가 많이 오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기회가 올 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요셉은 그랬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요셉 물러나지 않고 끝까지 기회가 왔을 때 집중해서 자기 것으로 잡아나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갈렙은 평생에 걸쳐서 이 꿈을 가졌습니다. 목표를 가졌습니다. 그 목표가 뭐냐면 모든 부의 핵심인 그 근원인 땅을 차지하고 싶은 이 목표가 있었고, 이 목표를 하나님께서 사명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두 가지의 사람이 있죠. 그죠? 땅을 가진 사람과 땅을 가지지 못한 사람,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땅의 목표를 평생 간직하고 포기하지 않는 그런 지구력을 갖고 45년 동안 40살 때 받은 이 목표, 이 사명을 85세가 되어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간직하는 그런 지구력을 갖고 있었고요. 그리고 적당한 시기, 이제는 이 땅을 차지할 그런 때가 왔을 때 그런 적당한 타이밍에 딜을 할 줄 아는 자기의 리더였던 여호수아에게 이 땅을 달라고, 이 땅을 나에게 나의 몫으로 지정해 달라고, 내가 들어가서 싸워서 이겨서 내 것으로 만들 테니 내 것으로 지정해 달라고 그렇게 여호수아에게 딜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딜을 하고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 나가는 갈렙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목표를 갖고 핵심적인 목표를 갖고 그 목표를 끝까지 이룰 때까지 간직하고 포기하지 않고, 그럴 뿐만 아니라 적당한 시기에 가장 좋은 타이밍에 그것을 딜을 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 나가는 집중력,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야베스는 고난 중에 태어났고요. 아마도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을 겁니다. 그래서 온 집안이 아주 뭐라고 할까요? 가문이 아주 무너졌죠. 그럴 때 야베스의 목표는 땅에 대한 목표였습니다. 모든 부의 근본이 땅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땅에 대한 목표를 가지고 땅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부의 핵심 근원은 땅이다. 이 땅을 차지하는 목표를 세우고 성취할 때까지 하나님께 구하고, 구할 뿐만 아니라 추구하고, 그래서 이 집중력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서 구했고, 구할 뿐만 아니라 믿었고, 믿었으니까 행동으로 행함으로 계속해서 평생 동안 살았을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것은요, 목표를, 핵심적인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끝까지 간직하고 성취할 때까지 간구하고 하나님께 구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지구력을 갖고 집중하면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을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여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한나는 목표가 아들을 갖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결혼을 하고 나서도 아들이 없고, 그렇죠? 후치라고 할 수 있는 브닌나는 아이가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나는 자기의 목표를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무리 목표를 갖고 있어도 간직해도 목표를 성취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서원기도, 맹세기도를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면 아들을 드리겠습니다. 내 명예만 회복시켜 주십시오. 나의 명예만 회복시켜 주시면 이 아들을 그대로 하나님께 바치겠사오니 아들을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나가서 딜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최후의 딜이라는 게 있습니다. 담판이라고 그러죠. 그죠? 이판 사판 담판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니까 마지막에 담판을 짓는 것이죠. 죽으면 죽으리라 담판을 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가서 딜을 걸었습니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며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여러분, 나는 너무 갈급해서, 너무 목말라서, 너무 혼신의 힘을 기울여서 집중하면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전력 투구하고 투신하는데 상대방은요, 나를 바라보는 사람은 오해를 할 수 있습니다. 미쳤다는 말을 하게 되죠. 가장 많이 듣는 게 미쳤다는 얘기죠. 그렇죠? 우리가 뭔가를 집중해서 추구하려고 그럴 때 옆에서 보는 사람은 미쳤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엘리 제사장도요, 한나가 기도하는 것을 보고 너무 집중해서 혼신의 힘을 기울여서 자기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기도에 빠져서 기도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목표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목표에 자기가 젖어들어 있는 그런 한나를 보고 취했다고 생각했어요. 미쳤다고 생각했죠. 술 취해서 미쳤다. 술 취해서 미친 여자가 성전에 들어와서 저러고 있으니, 그죠? 욕을 한바지기 하는 것입니다. 포도주를 끊으라. 언제까지 술 취해 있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독주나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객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여러분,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을 때, 그죠? 지독하게 오해할 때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요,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요, 상대방이 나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게 뭐냐면 내 인생을 네가 아느냐, 내가 얼마나 고생을 했고 내가 얼마나 억울하고 내가 얼마나 원통하면 이러겠느냐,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랬을 때 상대방은 그 이야기를 듣고요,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아, 저 사람 인생이 정말 혹독하구나. 저 사람 정말로 이 일을 위해서 오랫동안 전력 투구를 했구나. 이런 것이 느껴졌을 때, 그죠? 상대방은 오해를 풀고 진심으로 응원해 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죠? 응급차를 몰고 자기 부모 아버지인가요? 아버지를 데리고 지금 병원으로 급히 가고 있는데, 그죠? 어쩌다가 택시하고 이렇게 부딪혔어요. 뭐 경미한 그런 부딪힘이었죠. 그죠? 택시 기사가 잘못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거 빨리, 그죠? 뭐 1분 정도 아니면 30초 정도 이렇게 사진 다 찍고 나중에 처리하자 이렇게 하고 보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택시 기사를 계속 붙들고 진짜 맞냐, 이게 진짜 응급 환자가 그 안에 있냐 없냐 그렇게 따지기 시작하다가 10분이 흘렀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아버지인가요? 부모가 사망했다는 그 기사가 나왔죠. 그죠? 그래서 청와대 청원을 해가지고 처벌해달라 막 그랬을 때, 그죠? 지금 한 50만 명 가까이 거기에 찬성 지지를 보냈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정을 들어보니까 억울하잖아요. 그죠? 그 억울한 게 그 자식이 그 아버지를 지켜드리지 못했다는 그 한이, 그죠? 한 맺힘이 이 듣는 사람의 가슴에 그대로 꽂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지지를 보내는 것이죠. 그래서 한나가 사실은 나는 정말 마음이 슬픈 여자입니다. 술 마신 거 아니에요. 미친 거 아니에요. 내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나의 원통하고 나의 억울한 거, 나의 격분이 이 많은 것, 아직 쏟아내지 못한 이것을 하나님께 쏟아내고 있겠습니까? 그렇게 정색을 하고 진지하게 그리고 그 앞에서 눈을 바라보면서 이야기를 했겠죠. 그죠? 그랬을 때 엘리 제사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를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다 쏟아낼까 하나님 앞에 쏟아놓고, 그죠?
한 번만 기도했겠습니까? 한 번 기도하고 똑같은 내용 한 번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마음에서 격동돼서 나오는 이 에너지가 끊어질 때까지 반복해서 기도를 했겠죠. 그죠? 많은 기도를 한 게 아니라 똑같은 기도를 반복해서 이 이제 안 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자꾸 하고 싶은 이 에너지가 끊어질 때까지 그렇게 했겠죠. 그죠? 그랬을 때 엘리가 대답하여 평안히 가라. 하나님이 네 기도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많이 했는데, 그죠? 그냥 자기 기도를 끝내버릴 수도 있는데 옆에 누군가가, 그죠? 그 기도 응답될 것입니다. 그렇게 말해줘도 내 마음이 후련하겠는데 내 딸이 옆에서 내 기도를 듣고 아빠 그 기도 하나님이 응답하셔, 이 말을 해도 내가, 그죠? 행복하고 믿음이 생기고 그렇지 그러면서 믿음을 다잡겠는데 제사장이 권세를 가진, 축복의 권세를 가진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자기를 보고 평안히 가라, 하나님 네 기도한 거 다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말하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 마치 말씀해 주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겠죠. 그죠? 그리고 얼굴에 근시빛이 다 사라지고, 그리고 가서 먹고 근시빛이 다 사라지고, 그럴 뿐만 아니라 믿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힘들어서 지쳐서 해도 해도 안 되니까 이제 내려놓고 싶어서 마음이라도 편하려고 내가 계속 뒷담화 입하나 내가 까미 되는 것이 싫기 때문에 계속 욕을 먹으니까 사람들이 눈총질을 하니까 그래서 다 내려놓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하다가 계속해서 추구하잖아요. 그죠? 목표를 계속 추구하는데 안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치잖아요. 그죠? 그리고 남들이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씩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내려놓고 싶을 때가 있어요. 모든 목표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내려놓고 싶은 유혹을 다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기독교인들 중에서 내려놓으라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죠? 내려놔라, 내려놓고 쉬라 그런 말을 많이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안 되니까 그런 것이죠. 그죠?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우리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자세를 가다듬고 계속해서 조건을 바꿔서 적기에 딜을 하고 그리고 믿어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나는 포기할 수 있었겠죠. 그죠? 왜냐하면 결혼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한두 번 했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 믿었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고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올해도 아들이 없어요. 내년에도 아들이 없어요. 5년 지나도 아들이 없어요. 10년 지나도 아들이 없어요. 근데 후치로 들인 브닌나는 애가 주렁주렁주렁 달려있고요. 자기 앞에서 애 자랑을 하고 쉬를 벌리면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후치로 들어왔는데 후치가 배가 점점 점점 불러올 때마다 그걸 볼 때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홀치로 돌아왔는데 배가 점점점 불러요. 이렇게 뒤뚱뒤뚱 그러면서 저쪽에서 막 와요. 그죠? 근데 그게 한 번만 아니라 애를 세 명을 낳으면 세 번을 봤어야 했을 거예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꼭 애만 그럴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은 취직을 해서 연봉이 점점점 올라가고 대리가 되고 과장이 되고, 그죠? 근데 나는 취업도 잘 못하고 취업을 했는데도 그냥 형편없는 그런 직장생활 하고 있고, 그럴 때마다 내가 많이 지치고 억울하고 원통하고 내가 실력이 모자라서 그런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럴 것입니다. 그죠? 그럴 때, 그죠? 그럴 때 포기하지 않는 그런 자세가 참 중요한 것이죠. 다 내려놓고 싶지만은 내려놓지 않고 다시 자세를 가다듬고 자세를 가다듬고 다시 시작하고 다시 시작할 뿐만 아니라 어떻습니까? 조건을 바꾸는 거죠. 하나님께 간구하다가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간구만 하다가 어떻게 딜을 바꾸잖아요. 그죠? 조건을 바꾸잖아요. 한나가 어떻게 딜을 바꿨습니까? 조건을 바꿨습니까? 딜이라는 것은 거래하는 거거든요. 상대방하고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이렇게 해달라. 이게 딜이에요. 그죠? 거래예요. 오고 가는 거죠. 협상이에요. 그죠? 제안이에요. 근데 그 제안이란 것이, 그죠? 받아들여지기도 하고 받아들이지 않기도 하잖아요. 그럼 받아들이지 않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컨디션, 조건을 바꾸면 되죠. 그죠? 야, 이거 닭 한 마리 10,000원에 사십시오. 그러니까 10,000원에 팔려고 했어요. 그죠? 근데 저쪽에서 안 사겠다는 거죠. 그러면 어떡합니까? 거래가 성사되지 않아요. 딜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근데 딜을 이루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9,000원에 사십시오. 9,000원 안에. 8,000원에 사십시오. 8,000원 안에. 8,000원에 여기 있는 대추, 그죠? 대추 한 사발하고 같이 드릴 테니까, 끼워서 드릴 테니까 사십시오. 딜의 조건을 바꾸는 것이죠. 그죠? 한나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딜을 하되 딜의 조건을 바꾸면서 아들만 주시면, 내 명예만 회복시켜 주시면 이 아들 내가 하나님께 어릴 때부터 완전히 갖다 바치겠습니다. 평생 갖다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아들의 의사와 상관없이 하나님하고 약속을 해버리는, 딜을 해버리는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딜이라는 것은요, 조건을 바꾸는 것입니다. 딜은 정말로 정말로 조건을 바꿔서 이건 꼭 해야 되겠다 싶을 때는 조건을 바꾸어서 이렇게 성사시킬 필요가 있는 것이죠. 한나는 그렇게 해서 성사시켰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근데 이 조건을 바꾸는 것을 함부로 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죠? 함부로. 그죠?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면 내가 집으로 돌아갈 때 우리 집에서 나에게 가장 먼저 튀어나와서 나를 반기는 그 자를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이런 딜은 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죠? 자기 딸의 생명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야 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딜을 할 때는 이렇게 잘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해서 조건을 바꾸고 바꾸고 바꾸는 그런 게 필요하죠. 그죠? 여러분 일종의 그 노름 있잖아요. 도박. 그죠? 도박. 카지노에 가서 도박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딜이에요. 그죠? 도박도 딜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10,000원짜리 걸다가, 그죠? 10,000원, 10,000원 하다가 나중에 100만 원, 100만 원 올리죠. 그죠? 그러다가 1,000만 원, 1,000만 원 올리지 않습니까? 그죠? 1억 이렇게 올리잖아요. 올린다는 게 뭐예요? 조건을 바꾸는 거죠. 그죠? 도박도 일종의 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선한 일에, 좋은 것에 자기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께 딜을 걸고 또 세상에서 딜을 걸어서 성사시킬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뒤로 물러가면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세례 요한의 때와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침노한 자는 빼앗느니라. 여러분, 침노하지 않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남의 것을 침노하지 아니하고서는 땅을 점령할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건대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뒤로 물러가지 않고 계속해서 자세를 가다듬고 다시 컨디션을 바꾸어서 전략을 다시 짜서 계속 또 침노를 하고, 그래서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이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물이다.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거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면서 뒤로 물러가지 않아야 되겠고 담대함이 상을 얻는다. 계속해서 내가 당하고 있지만은, 포기하고 싶지만은 해도 해도 안 되고 또 욕도 먹고 눈총도 받고 사람들이 나를 입방 안주감으로 삼고 그럴지라도 자세를 가다듬고 다시 전진하고 이런 담대함을 가질 때 큰 상을 얻을 수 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하나님께 나간 자는 반드시 하나님 계실 뿐만 아니라 또 상을 주시는 분이시다. 이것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 하다 보면요, 내 일만 하면 되는 게 있고요, 내 일을 하면서 사람들하고 관계를 맺어야 될 게 있고요, 사람들과 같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난 내 일만 하면 되는 일은요, 그래도 좀 쉬워요. 근데 사람들과 함께 하면서 일을 해야 될 경우에 상대방이, 파트너가 내게 자꾸자꾸 뭐라고 뭐라고 해요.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이 주는 자극 때문에, 그리고 긍정적이고 또 창조적인 이런 자극이 오면 나는 살아나겠죠. 그렇죠? 근데 부정적이고 비관적이면서 나를 자꾸 브레이크를 거는 이런, 그죠, 관계라는 것이, 이 자극이 들어오는 것이죠. 그죠? 그때 그냥 안 하고 싶은 생각들, 그만두고 싶은 생각들 많이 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말 매일매일 사람들을 만나면서 매일매일 그 사람들하고 일을 하고 또 사람 바꿔서 또 일을 하고 또 사람 바꿔서 일을 하고 그런 일이라면요, 정말 난 그냥 너 안 보면 되지 뭐 이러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죠? 그럴 때 다시 자세를 가다듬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럴 때 한판 싸우고 났더라도 다음날, 그죠? 또는 일주일 후에 또 자세를 가다듬고 관계를 재정립하고, 이런 믿음의 자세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그 형제들이 우리와 함께 있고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있지 않느냐 하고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너나 나나 다를 게 뭐가 있느냐, 이런 얘기인 것이죠. 그죠? 그랬을 때 이 믿음은 상대방을 이렇게 격려하는 것이죠. 그죠? 근데 믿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상대방을 계속해서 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을 밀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죠? 그래서 협력보다는 이방과 이별 이런 것이 오게 되죠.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다. 떠나버리는 것이죠. 그죠? 왜 그럴까? 그죠? 내가 우리 엄마의 아들이고 우리 아버지의 아들이고 우리 형제들의 오빠라서 우리 형제들의 형이라서 사람들은 나를 믿지 못하는가? 내가 하는 일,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일, 그 일의 결과, 이걸 보고 나를 믿지 못하는 건 참 이상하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나는 네가 이 일을 하면 내가 너를 믿어주겠는데 너는 내가 이 일을 해도 믿지 못하는가? 그러면서 믿어줄 사람을 향해서 떠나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게 있으면 여러분들이 그 말씀해 주시는 말씀, 성경에 있는 복음서에 나타나는 예수님에게 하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듣고 믿고 그리고 불이 붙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불이 붙어야 그 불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의 재능이 있어요. 평생 갈고 닦은 재능이 있고요. 지혜와 지식이 있고요. 권세 있는 자들이, 돈이 많이 있는 자들이라 해도 없는 게 있어요. 그죠? 근데 그걸 내가 갖고 있어요. 그죠?
내가 갖고 있는데 이것을 인정해 주는 사람이 있고 인정해 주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인정해 주지 않는 사람에게 이 불을 던지러 왔는데 자꾸 찬물을 끼얹어버리는, 찬물을 던져버리는 이런 사람에게 계속 설득해서 이 사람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불이 붙는 사람에게로 옮겨가는 것도 필요한 우리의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너무 낭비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옮겨버리는 것을.